I came from the mud. There's dirt on my hands. Nope. Strong like a tree. There's roots where I stand.
안녕하세요. 전경미입니다. 저는 형틀 목수인데요. 현장에서 일한 지 3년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남한나입니다. 형틀 목수로 일한 지 2년 7개월 됐습니다. 또 형틀 목수라고 하면은 그 집을 지을 때 콘크리트로 집을 짓잖아요. 근데 콘크리트는 이제 흐르는 액체 성질이기 때문에 콘크리트가 들어갈 수 있게 이렇게 틀을 만들어 줘야 돼요. 벽체도 세우고 기둥도 세우고 그 위에 이제 보 같은 것도 세우고 콘크리트 타설이 될 수 있게 하는 게 저희의 일인 거죠. 아파트나 이제 집을 지을 때 제가 생각했을 때는 한 50%? 50% 정도는 형틀이 하지 않나?
기초를 우리가 튼튼하게 잡아줘야 돼만이 이 건물이 서는 거예요, 한마디로. 그러니까 가장 중요하죠. 가장 중요해요. <laughs>
이제 주차장, 상가, 어린이집, 거의 아파트의 주차장은 저희가 한다고 보면 되는 거죠. 저희 시아버지가 이제 형틀 목수를 하고 계셨어요. 근데 이제 그 현장에서 이제 여성 목수도 있다는 걸 보고 그러면 해봐라, 이런 것도 있다. 그래, 그럼 나도 할 수 있겠네. 어차피 그 아기가 크면은 맞벌이는 하려고 했었는데 그게 이 직업이 되었던 거죠.
옆집에 아저씨가 이거를 하셔가지고 여자분이 못주머니를 차고 왔다고 여기를 또 좀 다녀보라고 권해가지고 여기로 오게 됐습니다.
네, 목수의 상징. 위험 작업, 이렇게 고소 작업도 있고 그러니까 안전벨트 있어야 되고 안전고리가 있어야 돼요. 하고 그걸 항상 차고 일을 하는 거죠. 그다음에 우리가 못을 받고 하는 일이기 때문에 못도 항상 있어야 되잖아요. 옆에 못주머니가 있고 망치하고 신호가 있어야 형틀 목수인 거죠.
손이 많이 무거운 걸 많이 드니까 쥐어지지가 않고 엄지가 꺾이면은 펴지지가 않아서 미지근한 물, 정수기 물 받아가지고 거기다 한참 동안 담궈서 만져서 피고 종종거를 많이 걷고 또 자재를 들고 다니니까 무릎도 좀 안 좋고
항상 몸에 타박상은 기본이고 <laughs> 멍은 어디에 어느 한 구석에는 멍이 다 들어있고 옷은 늘 어딘가는 찢어져 있고
갑자기 찢어지는 경우가 있으니까 항상 비치를 해놔요.
좀 뿌듯하죠.
일부러 그 근처를 지나가요. 한 번씩 봐요. <laughs> 아, 내가 지었구나. 너무 예뻐. <laughs>
전 그냥 집에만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대학교 졸업을 하고 이제 아르바이트로 학원 선생님을 했었기 때문에 아, 그러면 선생님을 해야 되겠다 싶어서 교육대학원에 갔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결혼을 바로 하는 바람에 집에 있었죠. 한 9년을 집에서만 애들만 보고 뭐 거의 바깥 생활을 거의 안 했거든요. 가정 생활만 하다가 되게 막 위축이 되는 거예요. 그러다가 여기서 이렇게 뻥 터뜨린 거죠. <laughs>
여성 의류를 했어요. 아가씨 때 했던 거라 본사에서 이제 하청을 주면 메이커 제가 이제 입고를 잡아오는 걸로 결혼해서도 한동안 했어요. 아저씨가 사업하다가 좀 안 좋은 모양으로 안산에 왔어요. 그래서 제가 그때부터 한 5년 동안 치킨 가게를 했어요. 그리고 쭉 쉬고 있는 동안에 이제 이거를 또 하게 된 거죠.
근데 너무 재밌었어요. 이게 망치질하고 그 반생 쪼이고 막 이러는 게 내가 뭔가를 이렇게 만들고 막 이렇게 한다는 게 재밌더라고요. 근데 이제 내가 그 현장에 이제 여성으로 갔으니까 이제 막 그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되겠다 이제 그런 게 있어서 같이 막 이렇게 슬라브 깔려고 준비를 하면 밑에서 이렇게 동바리를 막 받쳐줘야 되거든요. 사람들이 좀 잘 안 하려고 해요. 왜냐면 힘들기 때문에 하면 어깨도 아프고 막 그래가지고. 근데도 그냥 막 가서 뭐 하면 그냥 사람들 틈을 끼워가지고 막 가서 막 하고 뭐 그랬어요.
처음에 갔잖아요. 반장님들이 두 분께서 아, 좀 있으면은 뭐 일주일만 하고 뭐 갈 건데 여성 힘드니까 못 이기고 갈 건데 그랬는데요. <laughs> 제가 일하는 거 보고요. <laughs> 그때 당시는 말 안 했어요. 딴 데로 옮길 때 아, 고생 많이 했다 그러면서 한 20년 하겠더라고 보니까 두 분이서 그랬대요. 아니 무슨 어디서 일을 해다가 왔나 저렇게 잘해낼 수가 있을까 <laughs> 놀랬대요. 진짜 열심히 했어요. 진짜 아침에 출근할 때가 참 기분이 좋아요. 일찍 일어나서 들어가면 확 트인 그런 공간에서 일을 하니까는 지금 성격이 많이 그러면 대담해졌다고 생각해야지. <laughs> 그때 뭐 그럴 때 이런 거 하라 했으면 진짜 생각도 못했을 건데 이제 애들 키우면서 이만큼 세월호다 보니까 잘 맞더라고요. <laughs>
아예 수세식은 하나도 없고요. <laughs> 다 거품식인데 거품도 안 나와요. 그냥 다 푸세식이에요, 푸세식. 근데 그나마 다행히 그 현장 바로 옆에 완공된 상가가 있어서 그 상가의 화장실을 이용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쉬는 시간 뭐 이때는 거의 잘 사용을 못하고 그냥 점심시간에, 퇴근 시간에만 쓰고 있죠.
반장님이 저를 보고 깜짝 놀라시더라고요. 그 현장에서는 모주머니 찬 그런 그 여성은 처음 봤나 봐요. 그래가지고서는 시선들이 깜짝 놀라는 그런 시선이었는데 지나가다 보니까 폼을 붙이는데 아우 제법 잘하고 있더래요. <laughs> 일하는 그 모습을 보니까 아 그래서 이걸 하나 보다.
근데 조금 더 이렇게 뭔가를 할 때 이제 좀 꼼꼼하고 세심하고 이 사람이 앞서 이게 뭘 하려고 했을 때 그 뒤에서 이제 자꾸 이렇게 더 미리미리 챙겨주는 거예요. 이 사람이 뭐가 필요해? 그러면 그 자재를 필요한 거 다 일을 편하게 작업을 할 수 있게 해주잖아요.
조금이라도 셀까봐 <laughs> 좀 찾아서 메꾸고 <laughs> 뭐라도 안 나오게 너무 메꾸려 그러고 같은 거 이런 거 이제 점검하고 그러면은 이제 저한테 보라 그래요. 그런 거 다 더 핀 뭐 타이 빠진 거 있나 뭐 하는 마지막에는 제가 이제 그거 많이 봐요. 그러면서
전경미 조합원이 발이 좀 낫다 이러나요?
<laughs> 네 <laughs> 그렇습니다.
예, 좀.
<laughs> 전목수 잘 봤어. 공구리 멀쩡했어. 네 감사합니다. <laughs>